어?
언니도 못 가.
라인 댄스는 내가
안정희 의원님,
예?
운동되고.
전화기 좀, 전화기 어디 있어요?
제 전화기.
예. 패턴 걸려있죠, 이거? 패턴 안 걸어놓으셨는데, 누구 건지? 빨간 전화기.
다들 요즘 패턴 걸어놨으니까. 유튜브도 가라고 하세요.
아, 제가 지금 이거 몸 좀 풀고 하시게 해놨거든요.
유튜브. 예.
다리, 다리하고 팔하고 같이 안 갑니다. 그래도.
네?
다리, 다리 놀면 팔에 가만히 있어요.
여기 유튜브에 가면
두 가지는 몰라가. 두 가지 같이 못
지금 실시간 해놨잖아요.
아,
근데 소리를 줄여야 돼, 이거 하려면.
여기는 줄이요.
네.
최소 찍을까요? 안 나오게 해놨어요.
지금 나오고 있죠?
예.
어, 일 분이나 지났네?
예.
나오고 있습니다. 켜놓으면 돼요.
여기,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네, 그대로.
유튜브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전 세계에 다 나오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우리, 우리 모습이 다 나옵니다.
김경희.
그래서 중요한 거는 누가 봐야 말이지.
야, 저 휴대폰에 유튜브 실시간
언니, 우리는 안 보는데, 그자.
어, 라이브라는 겁니다.
편안하게.
라이브로.
댓글 한 개 닫죠.
예?
댓글 한 개 닫죠. 어쩔 수 없.
뭐 할게요?
댓글.
댓글, 어, 예.
네, 알았어요. 큰일 났네. 마스크 끼워야 돼.
자, 제가 원래 채잡는 법하고 일 교시 때 거를 다 하려고 했는데 우선 제목을 뭐라고 해놨냐면 몸 좀 풀고 하실게요 했어요.
엄마나.
몸 좀 풀고.
응, 몸풀기.
예.
몸. 근데 아까 일 교시 풀어보셨죠? 몸 풀어보셨어요?
예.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했어. 하나, 둘, 셋, 넷. 싹 옆으로 가고 왼쪽 가고 하나, 둘, 오고 그 다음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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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까지 했습니다.
안 되시는 분 옆으로 가시면 네.
사실 그 다음에 게 더 있어요.
있어.
네, 한번 가보실게요. 어, 저희가 난타 수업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몸도 유연하게 하시고 에너지도 조금 끌어올리고 텐션도 끌어올리고 해서 자, 두 번 동작 했습니다.
시간이 있어.
두 번 동작. 어, 두 번 동작을 아, 이거를 이걸 안 켜놔가지고
선생님 저번에 가르쳐준 거하고 조금 틀리대, 그지요?
어, 같아요.
아예 이거야. 오른발 갈까 말까 하면서 다이아몬드로.
같은 거예요. 뒤에 걸 안 했어.
아,
두 가지밖에 안 했어요.
안 되는데, 몸에 안 되는데.
해줬어요?
네.
자, 어, 사이사이 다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여기 일 번, 이 번 동작입니다. 팔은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팔 어쩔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laughs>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 왼, 오, 왼, 왼, 둘, 셋, 넷. 왼, 오, 왼, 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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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까지 했어요.
네.
여기 이 번 동작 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갈까 말까 봅니다. 시작. 갈까 말까. 글자 하나, 음절 하나에 갈까 말까. 시작. 갈까 말까. 여기 삼 번이에요. 연결해 볼게요. 시작. 일, 둘, 따다다단, 딴, 딴, 따단, 따다다, 딴, 따다단, 딴, 따다. 갈까 말까. 성 회장님, 갈까 말까 말고. <laughs> 예.
우리 회장님 끼 부리시래요.
갈까 말까 말고 갈까.
응?
끼 부리시래.
예?
어깨를 끼 부리시래.
끼.
끼부린다고. 죄송해요.
원래 좀 끼를 잘, 잘, 원래 좀 끼를 좀 잘 부리세요.
발음이 좀 잘 안 돼가 우리 회장님 끼, 끼를 부리신다고, 끼를.
예.
이해한다.
갈까 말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네.
그냥 다이아몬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이아몬드 오른발부터 다이아몬드 시작. 다이아몬드 시작.
아, 제자리 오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예전에 그 이렇게 다이아몬드 춤 잘 추는 사람 있었죠. 오른발 가고 대각선 위에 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왼발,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 옵니다. 예, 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시작. 둘 셋 넷. 그러면 이게 꼬는 게 잘 안 되시면 그냥 갔다가 이렇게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사 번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되시겠죠?
네.
갑니다. 해볼게요. 음악 없이 여러분 노래하세요. 노래는 소양강처녀입니다. 소양강처녀. 되셨어요? 큰 소리로 합니다. 시작. 해저문 둘 셋 넷 소양강. 아이고 어이. 갈까 말까 다이아몬드 또 둘, 둘, 셋, 넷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 우견새야 아아아아 따다다다단따 따다다딴 따다따. 고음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떻게 다이아몬드 그리웠어 애만 태우는 소야 안가 갈까 말까 다이아. 아, 다 잘하셨네요. 제가 노래를 한번 틀어볼게요.
네. 음악이 좀 헷갈리네.
그리고 박자가 남는 게 있어요. 남는 박에 그 태그할 때는 내 맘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음악을 짧게 틀어요. 이게
옷을 다른 거 입고 와야 된다. 아, 전 국민이 다 보는데.
숨 쉬면 안 된다. 전 국민이 다 숨 쉬면 안 된다.
정인.
음악을 얘가 저작권이 어떨지 몰라서 아주 작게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 큰일 났네. 오늘
그러면
전 세계 다 나가는데 큰일 났네요.
내 말이요. 아이, 오빠야, 그 자빠정 줘봤어. 아, 너무 이래가 너무 슬마이 나오는 거 아이가.
네?
아, 얼굴은 된다. 몸만 안 돼가지고. 헤이!
음악 되게 작게 들었어요.
짧게요.
들리는 저작권 때문에 걸려가지고. 조금만 더 할까? 하나, 둘, 셋, 헤이! 노래하셔도 돼요. 황혼이 지면 따다단딴 따다다다단따.
헤이!
어, 좋아요.
알았어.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갈까 말까. 송 회장님,
헤이!
한 방에 다 끝내지 마시고 찍고, 찍고, 오, 왼, <laughs> 에만 태우는 소야 아가. 이거 말이요. <laughs> 셋, 넷. 자,
갈까 말까.
아주 반밖에 안 나와요. 태그 놀고 셋, 넷. 이거 도저히 안 되시겠지? 오 찍고 왼 찍고 오 찍고 왼 찍고 갈까 오왼 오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송 회장님 하고 하고 나서요. 오왼 오왼 한 방에 끝내지 마시고. 지금 송 회장님은 노래하십니다.
말까.
빠빠빠빰 빠바바빰빰빰빠바. 오늘 처음 오신 우리 김재동 회원님은 지금 체력 고갈이에요.
말까 말까.
둘, 셋, 넷.
빠바바 빠밤 빠바바바. 짠! 아, 엔딩을 마무리 안 했네.
우와, 대박.
예. 요거 하시고요. 요거 하시고 대답하시면 곤란한데요. 자, 어,
생전 안 해본 걸 하니까 참.
예?
생전 안 해본 걸 하니까.
아, 생전 안 해본 거. 맞죠, 맞죠, 맞죠. 태어나서 처음 하신 분, 오늘, 내 난타를. 자, 팔 앞으로 쭉 해보실게요. 예, 위로 또 쭉 해보실게요. 왼쪽으로 쭉 가실게요. 반대로 위로 하셨다가 또 오른쪽으로 하실게요. 위로 하셨다가 앞으로 쭉 가실게요. 쭉. 다 가셨나요? 쭉 가실게요. 바로 하시고요. 자, 채 잡는 법 제가 설명드렸는데 제가 잡으라는 대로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어떻게 잡으신다고 채를? 저희는 이게 얇은 쪽으로 칠게요. 삼분의 일 지점 밑에서 잡으시고 이게 잘 안 됩니다. 삼분의 일 지점 밑에 잡으셔가지고 예, 삼분의 일 지점 이렇게 잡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뭐, 어, 강사들마다 방식이 좀 다르긴 하나 어, 저는 이렇게 합니다. 어, 유튜브에도 많이 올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 있으신지 돌려보시면 이 상태에서 나머지 세 손가락을 살짝 올릴게요. 올려서 슥 하면서 손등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엄지검지 모양이 어, 요, 치실 때도 요렇게 치셔야 되는데 칠 때는 다르게 치세요. 잡으라 할 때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손등이 위에 오도록 이렇게 네, 약간 저처럼 해보세요. 저처럼 되셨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자, 바로 하시면 쓱 올립니다. 삭 하면 여기 겨드랑이를 살짝 좀 뜨고요. 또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붙이는 분 계세요. 이렇게 안 붙여요. 내가 북치기 편하게 잡으셔야 돼요. 내가 북치기 편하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이 채 끝이 북 가운데 오도록 위치를 하라 그러셨죠? 잡으라고. 채 끝이 북 가운데 오도록 잡으셔야 됩니다. 채 끝이 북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채 잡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얘를 잡았다가 폈다가 이거 하실 수 있어야지. 내가 채를 갖고 놀아야 됩니다. 자, 채 끝이 내 어깨 쪽으로 오도록 해보실게요. 내 어깨 쪽으로. 네, 어깨 쪽으로. 뭐 바로 해도 상관없고 위에 해도 상관없고요. 와, 여기다 어깨 올리셨으면 세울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딱 올리면. 올릴 때 툭 힘을 빼시면 엄지, 검지 두 개로 했, 하셨으면은 두 개로 해든 내 다 닫았든지 간에 이렇게 세우고 하고 세우고 하고 세우고 툭 올리셨죠? 힘 빼고 툭 올려보세요.
힘 빼고 툭, 툭. 시작, 툭. 시작, 툭, 툭. 얘가 지금 어, 걸려있는 상태에서 엄지검지 걸려있는 상태에서 세 개로 올렸다 내렸다 하죠. 이게 잘 안 되실 겁니다. 이게 잡는 요령이 있어가지고 두 개를 했죠. 다음에 또 놔요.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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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어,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힘이 들어가는 게 약간 달라집니다. 그렇게 저처럼 할 수 있도록 안 되시죠? 제끼고 이제 아래로. 자, 왔을 때 어깨 왔던 게 아래로 해가도록 해볼게요. 아래로. 이렇게 됐죠? 축 처졌잖아요. 축 처졌잖아요. 처음 하시는 분 하시기 되게 힘드세요. 세우고 축. 축 내려왔다가 올리고 축 내려왔다가 올리고 축 내려왔다가 올리고 축 내려왔다가 올리고. 예. 자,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부게 하면 채끝이 오게. 그럼 손등이 이렇게 옵니다. 손등이. 예. 말씀드렸죠. 그리고 피자 모양이 너무 이렇게 크면 팔을 이렇게 들어야 되니까 내가 어깨 했을 때 편안하게 하셔야 돼. 팔이 이렇게 되면 계속 이렇게 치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힘을 빼고 이렇게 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자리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일, 휘모리 장단 일 번 오늘 신입분들이 오셔가지고 채잡는 거 다시 했어요. 휘모리 장단 일 번 구음이 덩다다 어머니, 덩다다 쿵다쿵, 덩 오오 외노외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양손 오오 외노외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덩 오오 외노외 덩 다다 쿵다쿵 시작 시작 시작. 자, 거울 한번 보세요. 제가 설명을 다 했는데 채를 잡았는 이 각도가 다 달라요. 앞줄에 네 분이 지금 피자 모양 제가 아까 잡을 때는 또 그 바로 잡았는데 또 하실 때는 이만큼 되셨어요 지금. 그럼 비슷한 각도가 나와요. 앞줄에 한 분은 이렇고 한 분은 이렇고. 예.
너무 멀어지신 것 같은데. 네.
시작.
네 시, 일곱 시. 여기 보면 북이 이렇게 어, 뭐죠? 고리라 그러나요? 요 정도가 딱 맞네. 어떻게 보면 여기 어 고리 끼우는 그 어, 예, 그거 있잖아요.
예.
그죠? 그렇게 잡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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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잡으셨어요.
맞네.
그 정도면 딱 맞으실 것 같아요.
맞아.
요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음, 그렇지. 응, 피자 반쪽을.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채를 이렇게 되면 북을 못 쳐요. 얘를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야 돼. 다, 잡아보세요.
음,
이걸로 잡아야 돼요. 이렇게. 아, 그렇게 되셔야 돼요. 그렇게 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잡으셔야 돼요. 내가 힘을 주셔야 되는데 이런 힘을 못 주잖아요. 힘을 빼고 치는 거하고 그거 달라요. 그래서 달라요. 이게. 네. 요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요 정도. 아까처럼 잡으셔야 돼요. 예. 네, 하실 때 만약에 어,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가운데잖아요. 네, 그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아요. 되셨어요?
네.
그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각도가. 어. 지금 요거 요거 그 정도, 요 정도, 어, 그 정도 기준으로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아까처럼. 천천히 하세요. 덩, 다다, 다, 덩, 다다. 제가 입 하는 대로요. 덩, 다다, 다, 덩, 다다, 덩, 다다, 덩, 다다. 아니, 다다 말고 다다, 다다,
아, 아, 아,
다다 말고
음,
다르죠, 하고
아,
다르죠. 제 손하고 같이 가야 돼요.
아니,
다다, 덩, 다다. 그렇게요. 입 하시는 대로 덩, 다, 덩, 다다, 덩, 다다. 어, 그렇게 입 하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덩, 다다. 어, 빨리 갔죠?
아, 아,
예. 이번에는 안 갔어.
아, 나, 나, 알았어. 응, 나, 나,
입을 다다,
나, 나, 나,
다다,
나, 나,
다다. 그렇죠.
응, 나, 나.
네, 그래 하셔야 돼요.
입으로, 입으로.
네. 힘이 들어가셔가지고, 힘이 들어가셔가지고. 모두 일제히 쳐다보고 있어. <laughs> 그러면 바짝 긴장하셔가지고, 예, 그러니까 구음단 하시는 게 쉽지 않아요. 덩다다 콩다콩 시작.
나,
시작. 시작. 어, 제가 유튜브를 이제 별도로 라이브로 해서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어, 난타가 가족들 전부 총집합하는 걸 연습하시면 난타가 금방 느실 수 있어요. 그거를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찍든지 라이브를 하든지 가족들 총동원합니다. 누구부터? 자, 오빠 두 분 계시죠? 오빠 두 분부터 총동 오빠. 오른손이 오고 왼손이 빠예요. 오빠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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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이 옵니다. 오. 시작. 제가 왼손 해도 여러분 오른손이에요. 오른손을 먼저입니다. 오빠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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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빠 힘없게. 오빠 시작. 그렇죠. 오빠 힘이 다 빠졌어요. 오늘 운동 많이 해가지고. 오빠 시작. 시작. 그 힘센 오빠가 앞에 한 명 나타났어요. 네, 힘센 오빠. 오, 오만 합니다. 시작. 시작. 그 다음에 하고 나니까 힘이 빠졌어요. 오빠 시작. 예. 처음에 세고 약하고 시작. 오빠 시작. 오빠 시작. 시작. 어, 치고 나면 손이 내려가 있어야 됩니다. 항상. 자, 오빠 시작. 처음에 오빠가 왔습니다. 센 오빠 하면 왔는데 그 다음에 약한 오빠가 다시 나왔어요. 약한 오빠 오 시작. 오 시작. 오 시작. 그 다음에 센 오빠가 왔어요. 오빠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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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빠는 세게 칩니다. 오빠 시작. 아까 힘센 오빠하고 방금 오빠하고 만났어요. 만났습니다. 오빠, 오빠 할 거예요. 머릿속에 한번 생각하세요. 손 어떻게 할 건지. 오빠, 오빠. 준비되셨어요?
네.
가볼게요. 시작. 오빠. 나 뭐 한 거야? <laughs> 자, 오빠 두 분 한번 가보실게요. 오빠, 오빠, 시작. 아, 예. 오빠 두 분은 다행히 제대로 하셨어요. 오빠, 오빠. 그러면 오빠, 오. 오는 이 손입니다. 오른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이에요. 오빠, 오빠, 시작. 오빠, 오빠, 시작.
빠,
시작. 네. 오빠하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도 오셨습니다. 할아버지. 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갑자기 할아버지의 향수가 확 느껴지세요? 할아버지, 힘 약한 할아버지. 할아버지, 시작. 시작. 할아버지, 시작. 그 다음에 어, 여기에도 센 할아버지 한 명만 왔어요. 할. 할아버지, 시작. 시작. 하고, 저 오빠, 오빠 왔죠? 할아버지 왔죠? 그 다음에 아버지. 아버지. 갑자기 난감하신 표정이시네요. 네? 아버지하고, 네, 뭐 아버지 별로 안 좋으세요? 아, 자, 우선 힘없는 아버지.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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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처음에 아만 세게 합니다. 아버지. 시작. 시작. 누구누구 나왔습니까? 오빠 나왔고, 할아버지 나왔고, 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또 누구 나왔어요?
할머니.
어머니 해야죠, 어머니. 아버지 나왔으면 어머니 나와야죠. 어머니는 이쪽 손부터 합니다. 왼손부터. 왼손부터 하시는데 우선 힘없는 어머니. 어머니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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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북은 항상 치고 나면은 북이 떨어져야 됩니다. 원래 이제 up down을 안 해서 그래요. 그, 그 하기가. 어머니 시작. 시작. 어만 세게 합니다. 어머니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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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나왔죠? 오빠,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나왔습니다. 이것만 계속 집에서 하시면 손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엄청나게. 집에서 지금 방금 했는 거 제가 이거 해서 나중에 정지하고 나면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보셔요. 생각이 안 나시니까. 다 총동원하면 돼요. 아버지, 어머니, 오빠, 이모, 누나 다 해도 돼요. 두 글자는 누나, 누나. 이모, 이모. 예. 삼촌, 삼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글자는 할아버지. 예. 예. 외할머니. 네 글자. 외할아버지 안 됩니다. 예. 외할아버지. <laughs> 다섯 글자예요. 그렇게만 하시면 손이 완전 좋아지십니다. 단 하나 말씀드릴게요. 잠시만요.
똑같은 박으로, 박자로. 무슨 얘기냐 하면 오빠 해야 되는데 오빠 안 되고요. 아버지 해야 되는데 아버지 이런 거 안 됩니다. 아, 아버지, 할아버지, 오빠, 같은 간격 하셔야지 됩니다. 지금 처음에 하실 때는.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이거를 손을 좀 많이 하고 오세요. 다음 주에 질문할게요. 몇, 몇 번 하셨는지. 그게 손이 엄청나게 도움이 주의사항. 어, 쌤 어떻게 하라 그랬지? 할, 아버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할아버지. 네. 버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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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셔야 돼요. 오, 자, 만약에 오빠, 오빠를 하신다. 오빠, 오빠 하시면 안 되고, 오빠, 오빠 하셔야 됩니다. 빠, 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니면 그냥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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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만 계속 하셔도 돼요. 네. 네. 할아버지보다 오빠가 낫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되셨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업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이십육 분이 갔네요. 어, 제가 여러분들 이거 들어가실 때는 톡방에 공유를 했는 거는 좋아요 하면 로그인 하라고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톡방에 나오셔가지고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제 거를 아까 찾아, 찾으셨죠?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얘가 라이브에 있는 겁니다. 카테고리가 있는데 라이브에 들어가셔서 찾으셔야 됩니다. 보시고 좋아요 하시고 몸살 안 나시겠어요? 신입 좀 손 들어보세요. 몸살 안 나시겠어요?
괜찮아요.
예, 집에 가셔가지고 아까 했던 거 이런 거 자꾸 하시면 몸 풀어주시니까. 예. 자, 여기는 자, 여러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아, 예쁘게 흔드시네. 나가면 이제 종료가 됩니다. 자.